어? 노예남 나왔다.
<laughs> 노예남으로 굳어진 베히모스.
근데 그 이름보다는 노예남이 더 외우기 쉽지 않아?
그니까.
왜지? <laughs>
노예남.
노예남. 아니, 근데 너무, <laughs> 아니, 위통, 위통 헐벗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말라고. 말하지 말라고.
아니, 나는 처음에 베히모스 봤을 때 얼굴 모양이 강아지 같길래 강아지다 이러고 있었는데 노예남으로 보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 아니야?
기어다니고.
나보다 제가 못했어.
나도 처음에 베히모스라고 불렀는데 다들
사나 빨리 꼬집어봐. 누가.
어?
노예남이라고 사나가 노예남이라 그랬어 처음에.
사나, 사나. 사나가 먼저 그랬어. 빨리
하나가 먼저
맞아.
아니에요.
사나 꼬집어.
그랬어.
이거는, 이거는,
나도 베히모스라고 맨날 그랬는데 갑자기 노예남이라는 소리 듣고 놀랐잖아. 근데 이제 그게 너무 뇌리에 세게 박혀 갖고
이건, 이건 모함이야. 이건 모함이야.
맞아.
그니까.
모함이라니.
모함이라니
아,
뇌리에 세게 박혀 갖고 나도.
네가 그러, 그러고 스샷도 찍었잖아. 노예남 세 마리
모함이야.
맞아.
쭉 세우라고.
노예남 세 마리라고.
맞아, 노예남 스샷.
<laughs> 스샷도 찍었어, 쟤.
이건 모함이야.
모함이라니. 현실이고 사실이야, 사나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니.
물러거라, 개웃겨.
아니, 들어봐.
뭘 들어, 뭘.
들어보라고? 뭘, 뭘, 뭘.
뭐 변명할 게 있어, 여기서?
이건 모함.
이건 뭔 말을 하든 이건 변명 변명이다 변명이야 이건.
아니, 다른 분들한테도 여쭤봐. 이거 노예남처럼 생겼어요?
뭘 여쭤봐.
이러면 웃으실걸?
이, 얘 노예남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해?
아니, 지인이 얘 보고 노예남이라고 하는데, 응? 그래 보여요? 이러고. 아니, 어, 진짜 억울하네.
억울한 거는 나, 나이지 않을까? 아, 나 내가 먼저 시작한 게 아닌데 아까 엄청, 엄청, 엄청 모함당했는데?
우더니는 그냥 꺼냈을 뿐인데 갑자기 노예남 타고 다니는 사람 됐고.
<laughs>
우더니 해맑게 멍멍이 하고 꺼냈는데 사나가 갑자기 노예남이다 해.
맞아. 멍멍이. 꺼내 얼굴을 봐.
아니, 위통 헐벗고 기어다니고
멍멍이상이라니까.
으아,
밧줄 쪼매먹고 있으면 노예남이지.
거봐, 사나가 먼저 시작했다니까.
거지. 맞아. 사나가 먼저 시작했다니까.
그러네, 난 그냥 보이는 대로 얘기했을 뿐인데.
어?
억울하고,
졸지에 보- 베히모스 노예남 돼버림.
억울하고, 억울, 억울해.
그러니까.
얻었다.
난, 아, 다시 캡처본을 좀 봐야 되겠어.
벙어리 얻었다. 봐봐. 아닌데.
내가 어디다 저장해놨지?
뻔뻔데 말.
야, 어딨더라. 어딨더라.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이지야. 어?
어, 아니, 요 얼굴에 옷 입어서 뭐뭐라는 말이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나 장판 안 치웠는데.
노예남이고 뭐.
아니, 아무리 봐도 멈머잖아.
사실 멋모도 말이 안 되는 소리고 노예남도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아니, 주댕이 뽕주댕이를 보냐고. 뽕주댕이 귀엽게 포톡 튀어나와 있는 거 안 보여? 고양이, 고양이과가 아니라 강아지과잖아.
아,
이상하군.
와가지고 뭐, 뭐라고, 그, 그, 그게, 그, 그래요.
응, 멈버야.
이상하군.
그래.
이상, 뭐?
엄마도 노예남도 아니야, 이 사람들아.
저 몸은 노예남인데.
아, 봐봐.
멈머,
봐봐.
이상하군.
기다려봐. 내가, 내가, 내가 베이모스
뭘, 뭘 설득하려는 거야.
멈머라는 것을 설득해 보겠어.
뭐지?
기다려봐.
나 업이 끌렸나?
나의 설득력이 타당하다는 걸 설명, 설명하겠어. 봐봐. 자, 여기 주댕이가 긴 거 보여? 주댕이가 기니까 멈머지.
아무리 봐도 멈머보다는,
어?
음,
아, 물론
하이에나처럼
솔직히
종은, 종은
생겼잖아.
뭐뭐보다 노예 쪽이 좀 더 신빙성이 있다.
그럴 수 있지만.
그거 막 밑에 밑에
그리고
아니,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
너희들 그거는 알고 있어, 얘들아?
아니, 다 조용히 해봐. 얼굴은 누가 봐도 맹수과잖아.
얘들아, 그리고 그거 알고 있어? 베히모스는 사실 멧돼지 형상의 전설의 동물이라는 건 알고 있니?
멧돼지?
어, 원래 멧돼지야. 베히모스는 멧돼지의 형상을 한 그런 전설의 동물이야.
노예남이군.
노예남이라니.
아, 노예남. 근데 멧돼지는 별로 그렇게 안
음, 그러니까 그, 어,
노예남이지.
생겼는데?
원래, 그러니까 원래가 멧돼지를 형상화한 건데 게임이나 이런 곳에서는 다른 걸 다른 동물을 모티브로 할 때가 많아.
음.
왜냐면 어차피 전설의 동물인걸?
음.
본 적이 없는 동물이니까 아무렇게나 디자인하는 거지. 좀 더 간지나 보이는 모습으로.
하지만 나한텐 노예남이다.
아, 나.
노예남에서 벗어나면 안 될까?
아이, 재밌어.